베르세르크는 30년을 넘기는 오랜 연재 기간 동안 짙은 문화적 자취를 남겼습니다. 특히 인터넷이 발달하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흥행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짤 또는 짤방이 많이 쓰이기 시작했는데요. 대부분 유머러스한 상황에서 즐겨 쓰이는 이 짤들은 당시의 인기 척도이기도 합니다. 베르세르크의 대표 짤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바로 이 캐릭터를 떠올리실 겁니다. 마치 아스팔트에 눌린 듯 넙대대한 모아이 석상 같은 얼굴에 인간 사제, 바로 법왕청의 이단심문관 모즈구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단죄편의 시작을 알렸던 첫 등장신부터 비주얼적인 충격을 선사했던 모즈구스입니다. 정상적인 모습과 멀어 보이는 모즈구스의 제자들, 자신들을 습격한 민간인들을 가볍게 제압합니다. 모즈구스는 신의 천벌을 운운하는 남자의 두개골을 경전으로 내리쳐버리는데요. 그를 향한 수식어 피의 경전이 납득되는 장면이었죠. 사실 그가 보여준 괴력보다는 충혈된 두 눈과 힘줄이 돋아난 얼굴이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런 괴랄한 모습 덕분에 모즈구스는 짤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어릴 때 이 장면을 처음 본 저는 모즈구스도 사도 아닐까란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리 정상인이 없는 베르세르크 세계관이라지만 이 비주얼은 선을 넘은 것 같았거든요. 가츠가 광전사라면 모즈구스는 광신도이죠. 전투에 미친 광전사는 자신의 뼈와 살이 피바다가 될 때까지 싸우는 자라면 종교에 미친 광신도는 신의 이름을 빌려 온갖 모순과 부조리를 교리에 따라 집행하는 자입니다. 모즈구스는 순도 100%의 진짜배기 광신도라 할 수 있죠. 그는 종교를 통해 민중을 속이고 자신의 입속을 챙기는 종교 장사꾼은 아닌데요. 오히려 무너지지 않는 철벽 같은 신앙심은 둘째가라면 서럽습니다. 수십 년 동안 온몸을 맨바닥에 부딪히는 기도 수행을 하루도 거르지 않았을 정도니까요. 바로 이 수행법이 모즈구스의 납작한 얼굴의 비밀이었는지도 모르겠네요. 모즈구스의 문제는 오직 교리대로 세상의 모든 것을 판단해버리는 원칙주의자라는 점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극단적인 이중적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교리에서 중요히 여기는 사랑 같은 원칙도 인정하는 반면 죄는 죄대로 심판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심판이라는 것은 단순한 신문을 통해 잘잘못을 가리는 게 아닙니다. 신의 교리를 거스른 이교도들을 끔찍한 고문과 학대를 통해 황천길로 보내버리는 것이죠. 말 그대로 고문을 위한 고문. 당시 채찍질이나 화형을 통해 S성향을 충족하던 파르네제와 달리 열정을 다해 책임감을 가지고 진심으로 이 업무에 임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쯤 되면 모즈구스는 신의 대리인이란 가면 뒤에 숨은 악마와도 마찬가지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모즈구스는 누군가에겐 한없는 은혜를 베푼 은사이기도 합니다. 선천적으로 불편하거나 남들과는 다른 모습 때문에 멸시되고 따돌림당했던 여섯 제자들. 그들에겐 아무런 차별 없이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준 모즈구스가 신의 은총 그 자체였습니다. 모즈구스에 의해 난생 처음 삶의 따뜻함을 맛본 제자들은 장애를 딛고 뼈를 깎는 훈련을 통해 각자의 처형 도구를 연마했고 수준급의 전투력을 가지게 됐는데요. 비록 지능이 낮아 보이는 자도 있지만 이들의 정신 상태는 놀랍게도 정상적입니다. 그러나 모즈구스의 맹목적인 충성을 바치는 존재들이라 이단을 고문하고 처형하는 데 망설임이 없었어요.
사도인 완벽한 세계의 알은 모즈구스와 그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일찍이 모즈구스를 만났다면 인생이 달라졌을까라는 독백을 남길 정도였죠. 이처럼 선과 악이 공존하는 듯한 모즈구스의 작태는 종교의 이중성과 어두운 단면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성철쇠기사단은 사교도 집단을 소탕하고 마녀로 떠받들어지고 있던 캐스커를 연행합니다. 그리고 고문실에서 그녀를 직접 신문하려던 모즈구스. 그때 갑자기 캐스커에게서 쏟아져 나온 검은 기운에 의해 성 알비온 일대가 잡아먹히기 시작합니다. 마치 콧물같이 끈적이는 이것에 닿은 모든 생명체들은 목숨을 잃고 한 덩어리가 되어가는데요. 이 과정에서 모즈구스와 제자들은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세계의 알의 촉수에 찔리고 유사사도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막을 수 없는 쓰나미처럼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를 덮쳐오는 검은 기운들. 모즈구스와 제자들은 마치 천사처럼 커다란 날개를 얻게 되는데요. 입에서 갓 브레스를 토해내며 검은 기운을 쫓아 난민들을 구제하는 기행도 보여줍니다. 모즈구스는 이것이야말로 신의 인도라며 새로 얻게 된 힘으로 모든 일을 전도하겠다고 외칩니다. 신앙심 하나만큼은 세계관 원탑이네요. 그리고 이 사태의 주범이 캐스커라고 판단, 화형을 통해 마녀 사냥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이시도르와 일행들의 번뜩이는 활약으로 캐스커를 구할 수 있었죠. 때마침 모즈구스의 제자들을 처치한 가츠가 현장에 도착하고 모즈구스는 결국 사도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피눈물을 왈칵 흘리며 죽은 제자들을 기리는 모즈구스의 모습은 그들의 사제관계는 정말 참된 진심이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도화된 모즈구스의 디자인 또한 상당히 인상 깊었어요. 키가 60cm가량 더 치솟고 몸무게도 150kg가량 증량된 모즈구스. 온몸이 검은 비늘로 뒤덮이고 날개는 권투 글러브를 낀 것처럼 매서운 타격을 가합니다. 가츠는 드래곤 슬레이어로 뵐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한 피부 때문에 꽤 고전하는데요. 지금까지 보여준 어떤 전투보다 흠씬 두들겨 맞는 가츠. 모즈구스의 터프함과 저돌성은 웬만한 사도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숱한 사선을 넘는 전투로 단련된 가츠는 센스를 발휘해 모즈구스의 약점을 찾아내고야 말죠. 처음 일격 때 모즈구스의 가슴에 입힌 상처 안, 정확히는 찢어진 경전 속에 폭탄을 집어넣어 폭파시킨 것입니다. 자신이 가장 믿고 소중히 여기던 경전이 최후의 빈틈이 되고만 모즈구스. 신에게 바치는 가츠의 일갈과 함께 모즈구스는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가 죽은 뒤 내뿜는 불꽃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목숨을 잃지 않았는데요. 그의 시체가 원혼의 파도로 뒤엉킨 검은 기운들을 막아준 것입니다. 끝까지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모즈구스네요. 신이 계신 곳인데 왜 저렇게 엄격하고 무섭게 느껴질까? 니나의 대사는 베르세르크의 암울한 세계관에서 법왕청 교권의 이미지를 잘 나타내고 있는데요. 미우라켄타로 작가가 작품 내내 전하고 있는 핵심 주제이기도 합니다. 베르세르크 세계관에서 법왕청으로 대표되는 종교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은 연출되지 않습니다. 유일 신앙관을 바탕으로 한 교권의 허상과 모순에 대한 의문을 꾸준히 제기하고 있죠. 주인공 가츠를 통해 절대적인 신의 섭리나 운명 같은 거대 담론에 대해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의 주체가 되어 삶을 개척해 나가는 과정. 이 주제를 누구보다 가혹한 운명을 짊어진 가츠를 통해 보여주고자 했던 게 작가의 의도니까요.
끝으로 무엇보다 의미심장한 법왕청 상징물의 형태를 살펴볼까요? 마치 새 한 마리가 비상하려는 듯한 모습의 심볼입니다. 나선형으로 꼬인 두 개의 구는 선과 악을 상징하는 의미일까요? 하늘과 땅, 불과 물, 낮과 밤, 남자와 여자, 삶과 죽음 등 그러고 보면 세상은 모두 두 가지의 상반된 성질로 이루어져 있네요. 독자들은 이 디자인에 대해 별 생각 없이 지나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작품 곳곳에 이 상징물에 대한 부정적인 연출이 있었죠. 그리고 바로 이 모양. 가츠의 목덜미와 캐스커의 가슴에 뿌리 깊게 박힌 제물의 낙인. 억측인지 모르겠지만 법왕청의 상징과 비슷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가설을 바탕으로 좀 더 깊게 생각해보자면 인간을 만들지 않은 신, 즉 10년의 신, 악의 이데아에 의해 기획되고 창조된 그릇된 믿음 체계일 수도 있습니다. 1000년 전 해골기사와 보이드가 인간이었을 당시엔 법왕청의 교리가 주종교로서 세상을 지배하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엄연히 사방의 수호신을 모시고 요정이나 정령들의 존재가 영향력을 발휘하던 때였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가츠와 일행들이 태어난 시점은 쿠샨 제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나라가 이 종교를 국교로 삼은 시대. 법왕청 사원 대다수는 정령신앙의 성질을 그대로 진문겐 위에 세워진 건물들입니다. 세상의 질서 속에서 자연적으로 생겨난 존재들을 부정하고 멸시했어요. 인간들 스스로가 제 눈에 안대를 씌우며 진실의 까막눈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신의 이름을 외치며 싸우고 신의 이름을 외치며 구원을 찾을 뿐이었죠. 자신들이 망각하려 들고 있는 것들에 자신들이 찾는 열쇠가 숨어있는데도 말입니다. 이런 암울한 난세 속에 거대한 운명의 흐름은 가츠와 그리피스, 그리고 매의 단을 출현시켰고 결국 다섯 번째 고드핸드가 태어나는 그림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법왕청의 최고기관장인 법왕마저 포섭한 그리피스에 의해 현세의 모든 국가 세력이 탈코니아의 깃발 아래 하나로 통합될 수 있었습니다. 세계의 암흑시대를 몰고 오는 어둠의 매 그리피스, 매의 둥지로 스스로 걸어 들어온 죄 없는 사람들, 그리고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그때 구원이라 여겼던 희망이 죽음의 절망으로 바뀌는 순간 사람들은 부서진 법왕청의 상징과 함께 끔찍한 최후를 맞이할지도 모릅니다.